요즘 NFT가 핫하던데. 내가 그린 그림, 내가 만든 음악, 내가 만든 영상. NFT 코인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으세요? 비블록 거래소를 이용해보세요. 클릭 몇 번으로 NFT 코인의 발행부터 판매까지. 쉽게 만들고 쉽게 팔자.
비블록.
진짜 팔렸어. 대박.
새로워진 비블록 앱을 소개합니다. 비블록 앱에서 간편한 NFT 거래와 one click 발행을 경험해보세요. 비블록은 카카오톡과 연동되는 간편한 가입도 가능합니다. 가입 이후 간단한 절차를 거쳐 고객 확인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자유롭게 비블록 이용이 가능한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가상자산 거래도 지원하며 국내 최초로 지원되는 NFT 다중 노드를 통해 동일한 NFT 노드를 지원하는 해외 플랫폼과도 연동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비블록의 NFT marketplace, 지금 경험해보세요.
배운철 대표님께서 NFT 기반 예술 생태계 패러다임의 전환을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배운철 대표님 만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NFT 기반 예술 생태계 패러다임의 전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크리에이터들의 새로운 세상이 왔다. 그리고 창작만으로 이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시장이 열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료들 보시면서 이제 나누겠습니다. 프로필 파일은 제가 하고 있는 업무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현재 한국 NFT 콘텐츠 협회를 설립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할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미디어 분과를 맡고 있으며 좋은 NFT 프로젝트와 또 국내 K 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3월 달에 NFT 대체 불가한 매력이라고 하는 보고서를 썼었고요. 그리고 5월 13일 날은 세상 모든 크리에이터를 위하여라는 보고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5월 달 역시 블록체인 트렌드 컨퍼런스에서 NFT를 주제로 이제 컨퍼런스를 진행을 했었고요. 올 11월 초에는 부산 머니쇼에서 NFT와 메타버스와 관련되는 주제로 행사를 진행하고 참여했습니다. NFT가 지금 주목을 받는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5가지를 정리해놨습니다. 첫 번째는 암호화폐 시장이 시작되고 나서 비트코인으로 시작됐죠. 그 이후에 지금 10여 년이 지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이 충분히 사업성이 있는 시장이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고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성과들을 내고 있고 산업 현장의 다양한 분야들과 접목되고 있는 부분들, 이것이 첫 번째 요인이 되고요. 이렇게 암호화폐에 투자했던 여러 가지 투자자분들이 새로운 또 투자의 기회나 사업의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이라는 부분들이 NFT 시장을 열게 되는 첫 번째 배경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디지털 콘텐츠 시장의 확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지만 이 콘텐츠 시장 자체도 이제 점점 더 디지털로 전환되고 시장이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부분들이 그 저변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이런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의 가능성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뭐 디즈니 플러스 같은 서비스들을 보면서 우리가 디지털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서 유통하고 배급하고 소비하는 부분들이 충분히 큰 시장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그것이 어떤 산업 영역뿐만 아니라 단일 자산에 대해서도 투자의 가능성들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러한 부분들이 NFT라고 하는 기술 표준들 속에서 이제 발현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김영준 교수님께서 설명하셨던 크립토키티 같은 경우가 초기에 NFT로 활용한 대표적인 서비스 모델로 등장을 했었는데, 이더리움의 이제 기술적인 어떤 제한 사항들 때문에 가스비에 대한 문제라든지 체결이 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어서 사실 서비스가 축소되었지만 NFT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계신 분들은 이 크립토키티의 비즈니스 모델들을 잘 분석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가 블록체인 기술이 그동안 끊임없이 발전해 왔었죠. 그래서 합의 알고리즘이 바뀌고 트래픽을 처리하는 부분들, 장부를 만드는 부분들 등등이 발전해 가면서 이제 블록체인이 충분히 이제 다양한 산업과 접목될 수 있는 상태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전통 금융시장에 대한 불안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각국 정부, 세계 정부들은 이제 양적 완화를 통해서 경기 부양책을 쓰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현금에 대한 인플레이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전통 금융시장이 아닌 또 다른 금융시장에서의 투자 기회나 자산을 재분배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NFT가 작년 말 이제 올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NFT가 어떤 가치를 가진다고 했을 때 NFT는 어떤 특성들을 가지고 가치가 만들어지느냐라고 하면 네 가지 정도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희소성, 두 번째 상징성, 세 번째 소유 욕망, 네 번째 불변성입니다. 첫 번째는 NFT는 대체 불가한 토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르치고 있는 자산 자체가 대체 불가한 자산이 되니까 기본적으로는 희소 자산에 대해서 기술적인 증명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희소성에 대한 자산들은 우리가 관심을 당연히 가지게 되고 미래의 가치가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주변에 아주 많은 자원들, 아주 많은 자산들, 중복되어 있는 자산들에 관심을 가지거나 투자를 하기가 어렵겠죠. 두 번째는 이제 상징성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 상징성은 우리가 아우라라고도 얘기하고 의미라고도 얘기하는데 구성은 히스토리와 스토리로 결합됩니다. 특정한 어떤 시점에 어떤 스토리가 있는 작품들일 경우에는 상징성을 가지면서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게 되고, 이러한 희소성과 상징성은 세 번째 구매자의 소유 욕망을 자극하게 됩니다. 내가 이것을 꼭 가지고 싶어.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있으면 내가 flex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매자의 소유 욕망을 자극해서 구매하도록 만드는 것이고, 이러한 구매 욕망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하면 2차, 3차 판매를 통해서 가치가 더 높아지겠죠. 희소하니까. 그래서 이런 시장들이 갈 것이다. 네 번째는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불변성에 대한 특성들입니다. 그리고 이 불변성에서 원작자의 저작권을 보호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그 작품을 소유하고 있다는 소유 증명을 불변한 특성에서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가 NFT의 산업 그리고 디지털 자산들을 가치 있게 만드는 요소들인데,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래가 되었던 NFT 거래 중에서 거래액이 가장 컸던 것들부터 좀 정리를 해보면 역시 단연코 높은 가격대가 비플의 Everyday라는 작품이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쭉 보시면 알겠지만 크립토펑크 작품들이 거의 대부분의 순위를 차지하고, 중간에 비플의 Crossroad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올해 이 구조가 바뀌지는 않는데 아마도 2022년도에는 비플의 첫 번째 Everyday라는 작품을 능가하는 거래가 등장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서 이 NFT에 대한 최고 기록들이 계속 갱신돼 나갈 것이다. 그리고 또 크립토펑크 이외에 다양한 작품들이 최고액을 달성하면서 순위에 올라올 것이라고 기대하는데, 비플의 Everyday라는 작품은 크리스티라는 오프라인 경매소에서 이제 판매가 됐고요. 한화로는 835억 정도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비플은 이로써 생존 작가 중에서는 세 번째로 비싼 작품을 창작한 예술가로 등극을 했고, 비플이라는 것도 이제 예명이죠. 그런 봉제연 같은 장난감 인형에서 나온 이름이고, 본명은 마이클 윙켈만입니다. 그래서 NFT 작가 중에서는 예명을 쓰는 작가들이 상당히 많아질 수 있다. 이건 약간 밈이나 커뮤니티의 특성들을 가지게 되는데, 그것이 어떤 예명을 쓰면서 상징성을 만들어내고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구매한 사람은 메타코반이라는 사람인데 NFT 펀드를 운영하는 펀드 창립자입니다. 그리고 본명은 따로 있고 인도분이죠. 그런데 이 메타코반 자체도 이제 이 작품을 사면서 NFT 시장에 대한 어떤 상징성을 던져주죠. NFT라는 작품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부분들을 이런 놀라운 금액의 거래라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NFT는 예술사의 다음 장이다. 이렇게 비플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작품의 Everyday는 첫 5,000일 동안 비플이 작업했던 작품들을 모자이크 방식으로 모아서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이 작가의 5,000일 동안의 노력들이 하나의 모자이크된 작품으로 재창조됐고 작가 자신의 스토리를 담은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라임스가 했던 War Nymph라는 작품인데요. 그라임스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의 아내이자 가수입니다. 이 crypto 산업에서 일론 머스크가 참 말이 많죠, 그죠? 이렇게 도지코인 얘기하면 30% 오르고 뭐 이런 얘기들인데 일론 머스크의 아내라는 것만으로 이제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War Nymph라는 이 작품을 보면 이 작품 자체에서 아기 천사들이 등장하고 이 행성에 대한 배경들이 화성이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화성 가고 싶어 하고 아내는 화성을 주제로 작품을 그리고 이러한 얘기들이, 이러한 작품의 배경들이 이제 커뮤니티 생성하는데 얘기가 이렇게 도는데 충분히 좋은 스토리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럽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유명세와 어떤 주제의식이 결합된 형태의 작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월드와이드 웹을 창시한 팀 버너스리의 The This Changes Everything이라는 작품인데, 이거는 이제 2021년 6월 23일 날 소스 코드를 경매한 내용입니다. 1만 줄 정도의 웹 초창기 소스 코드를 입력하는 영상, 30분짜리 영상하고 이 소스 원본 파일, 그리고 버너스리의 편지를 담은 내용들을 NFT로 발행했는데 일주일간 경매에서 65억 원에 판매됐습니다. 이 팀 버너스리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 웹을 창시한 창시자, 그리고 그 웹을 창시했을 때 썼던 때 첫 번째 코드, 이러한 부분들이 역사적 사건, 어떤 핵심 인물의 스토리들이 결합돼서 판매가 된 작품이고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작품 중에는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 있습니다. 국내에서 발행됐던 거고요. 5국을 두게 되는데 제4국에서 이제 이세돌이 인간 바둑기사로는 인공지능 바둑기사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알파고 구글 딥마인드 챌린지 매치가 16년 3월 13일 날 있었습니다. 그리고 100의 78수, 100의 78수가 이제 신의 한 수가 되어서 이제 오른쪽 화면에 오픈시에 있는 그 스틸 화면에도 있는 것처럼 이제 알파고가 돌을 던지는, 졌다라고 돌을 던지는 그 역사적인 장면이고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62더니까 한화로 약 2억 5천 정도의 낙찰이 됐고요. 이걸 구매한 사람의 그 당시 오픈시 아이디는 두한 캐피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필 들어가 보면 이제 김조한이라는 닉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이 구매한 것으로 보고요. 그러면 뒤에 이제 캐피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분이 금융 쪽에 관련되신 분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뒤 배경은 또 두겠지만 이렇게 이세돌이 둔 바둑 5판 중에 알파고를 이긴 네 번째 판만이 그 희소성에서 상징성을 가지면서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5번의 대국이 다 희소하죠. 그것 이외에 다른 둔 게 없으니까. 그렇지만 네 번째에 알파고를 이겼다는 이 의미들이 역사적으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가치를 만들게 됩니다. 국내 또 다른 사례 중에 하나는 간송미술관에서 발행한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 국보 70호고요. 100개의 NFT로 만들고 개당 1억씩 해서 100억짜리 프로젝트의 내용들입니다. 이걸 발행하면서 이제 수익금을 미술관 운영 자금과 문화재 연구기금으로 활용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것이 문화재 상품을 임의로 NFT로 발행하는 것이 적절한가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이 건에 대해서 김현모 당시 문화재청장 이제 10월 15일 날 국정감사에서 국보 훈민정음 해례본 NFT 제작이 문화재를 대중화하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많이 동의해 주셨어요. 그래서 훈민정음 해례본의 발행 부분들은 뭐냐면 내 훈민정음 해례본을 소유하겠다는 소유 욕망보다는 내가 이런 중요한 문화재에 대해서 내가 후원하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후원과 기부라는 측면에서 NFT의 어떤 발행 자체를 확장시킨 사례로 볼 수 있고, 제가 기회가 되면 이제 해외 쪽 미디어들이랑 이제 제휴를 해서 저희 협회 쪽을 통해서 이런 국내 사례들을 이런 의미를 담아서 좀 전파하고 확산시키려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윤송아 작가의 낙타의 꿈이라는 거래인데 배우 겸 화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올해 11월 6일 날 벡스코 행사에서 이제 1억에 낙찰이 됐습니다.
윤송아 작가는 2013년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한국인 최연소로 일단 전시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 작품은 14년도 SBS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의 배경으로 등장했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작품은 낙타와 달, 낙타와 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1억에 팔리고 하나는 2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한 작가가 같은 주제로 두 개의 작품을 그렸는데 하나는 1억의 가치를 받고 하나는 2천만 원의 가치를 받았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생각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떤 거냐면 원래 이제 미술을 전공한 이 윤송아가 그 작품을 루브르에서도 걸었던 기록이 있고 그것이 드라마에서도 나왔던 배경으로 있었고 한 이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작품을 나중에 소개할 때는 이런 히스토리와 배경들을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셀럽들이 이제 미술 쪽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또 작품 활동 하시는 분들 많은데 첫 번째는 셀럽이기 때문에 유명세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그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 스토리들을 잘 만들어내거나 그 스토리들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인식시키는 작업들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보는 여러 가지 NFT 프로젝트들은 이런 스토리들을 만들어내는 것, 상징성을 부여하는 것, 그렇게 해서 구매자들로 하여금 본인의 소유 욕망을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이 병행돼야 되겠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NFT 시장의 상위 기업들을 보시면 메타버스 영역, 게임, 예술, 스포츠, 수집 영역이 있는데 뭐 왼쪽 위는 많이 보신 것처럼 디센트럴랜드, 가운데 샌드박스 이런 프로젝트들이 이제 핫하게 오래 갔었죠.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게임 쪽에는 엑시 인피니티가 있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이제 play to earn 모델로 완전히 각광을 받고 있죠. 이제 뭐 토론 시간 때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play to earn 모델은 국내에서는 이제 사행성 게임으로 분류가 현재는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어떻게 국내에서 법적으로 수용해 줄 것인가 하는 것이 2022년도에는 중요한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NFT와 관련된 주요 거래소들이 있는데 오픈시 있고 레러블 있고 크립토펑크스 있고 슈퍼레어가 있는데 이제 오픈시는 누구나 들어와서 참여해서 발행 가능한 오픈 마켓형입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자산을 올려서 바로 이제 NFT 발행을 하고 거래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가보시면 니프티 게이트웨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쪽은 심사를 통해서 작가를 선정합니다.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작품들이 저작권에 대한 문제들 또는 이것이 NFT로 발행하는 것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건지에 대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래소들은 오픈마켓형으로 가거나 아니면 작가를 심사해서 그 확인된 작품들만 올리는 이런 작가 선정형으로 돼 있는 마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켓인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알고 가셔야 되고요. 오늘 이제 중간중간 나오게 되는 비블록의 NFT 마켓플레이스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잘 아시면 앞으로 NFT를 거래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국내에서는 왼쪽 아래에 있는 그 클립드랍스, 카카오에서 하고 있는 클립드랍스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작품들이 어떤 의미들을 가지고 거래되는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NFT 시장이 그럼 앞으로도 성장할 것이냐, 성장을 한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지속적인 소유 욕망으로 투자 가치가 유지되는가라는 부분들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NFT를 구매하신 분도 있고 구매 예정인 분도 있을 텐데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 작품을 사는 마지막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이 작품을 산 첫 번째 사람이 될 것인가가 다른 거죠. 내가 이거 샀는데 내 뒤에 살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면 이 NFT의 가치는 내가 샀던 가치의 금액만큼 유지되는 게 아니라 가치는 제로가 됩니다. 어제도 모임에서 질문이 나왔는데 제가 50만 원에 산 NFT는 50만 원의 가치가 있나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사람이 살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면 그건 0원입니다. 왜냐면 거래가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작품들을 볼 때 제가 앞서 얘기했던 희소성, 상징성, 소유 욕망, 불변성이라는 것들을 볼 때 앞으로 이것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소유 욕망을 가질 만한 것인가인데, 우리 주변에는 이런 소유 욕망을 자극하는 자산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오프라인 자산과 디지털 자산들이 NFT로 갈 것이고, NFT 시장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소유 욕망이라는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이제 NFT 생태계라고 하는 커뮤니티가 확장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가 뭐냐면 밈 코인이라고 하거든요. 저게 뭐 하는 프로젝트에 무슨 코인이지라고 하는데 그걸 추종하고 따르는 많은 커뮤니티와 코인 홀더들이 있는 건데, 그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고 하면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거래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NFT는 어떠한 형태의 생태계와 커뮤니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한두 개의 거래가 일어났다. 이것은 이제 시장을 만들어가는 초기 단계고요. 그것을 거래하고 그러한 작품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의 볼륨이 얼마나 되느냐. 그것이 이제 크립토펑크라는 프로젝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그럼 결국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날 텐데 결국 투자자 보호를 위한 기술 발전과 제도적 보완이 따라가야 된다. 네 번째는 이 NFT 시장은 NFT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주 얘기 듣고 있는 메타버스 세상과 연결된다. 메타버스에서 생성된 모든 디지털 자산들은 NFT화 될 것이고 그 안에서 지급 결제 수단으로 NFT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현재의 방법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NFT는 필연적으로 메타버스와 연계될 것으로 보고 있고 P2E라고 하는 게임에서 play to earn 하고 있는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메타버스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던 회사들이 메타버스 영역으로 가는 이유도 그러하고요. 그래서 이 P2E 모델과 메타버스와 NFT는 서로 유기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시장을 키워갈 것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제가 얘기하는 것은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인데 상징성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NFT 시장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디지털 자산 또는 디지털 작가 또는 디지털 아티스트들, 저는 이제 NFT creator라고 하는데 우리가 유튜브 시장이 생기면서 유튜브 전용 크리에이터들이 생겨난 것처럼 NFT 시장에는 NFT에 적합한 NFT creator들이 등장하고 각광을 받고 시장에서 환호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토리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시장이 확장되는데 성장하는 데 중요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NFT를 가지고 있으면 뭘 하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NFT를 가진 사람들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크릿 네트워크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토큰이 이제 입장권처럼 작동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뭐 전통 NFT와 secret NFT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블록체인 기반의 NFT가 향후 장기적으로 메타버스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조금 살펴보시면 좋겠고, 저희 회사 또한 이런 구조에서 NFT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 행사에서 세미나를 들으시면서 NFT에 대한 시장이 어떠한지 잘 이해하고 또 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잘 판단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이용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해킹 위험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비블록 거래소를 이용해보세요. 비블록은 위치 기반 보안 출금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억, 당신이 지정한 그 장소까지 해킹할 수는 없으니까요. 비블록 거래소, 당신에게 가장 안전한 거래소입니다.
비블록.
진짜 잘 만들었네.